식구들이라면 정이 안 간대. 교회 식구들이라고 할게요. 예? <laughs> 죄송한 것은 제가 못 나왔다가 봄에 나올 때 못 안아주는데 제가 손톱만은 힘도 없었어요. 그래서 못 안게 한 것이 참 미안합니다. <laughs> 제가 뭐 말도 <laughs> 좀 그러고 가슴이 두근두근해서 이 자리에 선 게 좀, 아까는 성경 보는 걸 때 글씨가 또 왔다 이렇게 이 눈 시력이 안 좋아서 교인들도 확실히 안 보여요. 이렇게 어린어리하게 뵈어도 보기만 해도 이쁘고 반갑고 좋고 <laughs> 그렇습니다. 제가 고백교회에 나올 때는 많은 수도 없는 교회가 많지만 누가 추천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. 성경 찬송을 사다 주면서 고백교회를 나가십시오 그러더라고요. 한 목사님, 이 목사님은 진실되고 진짜 사람 노릇을 하는 사람이고 목사 노릇을 하는 목사님이십니다. 그러대요. 딴 교회 가보면은 이제 갈라고 이 교회 저 교회 가봤는데 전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목사님한테 잘 뵐까, 성도님한테 잘 뵐까 그 고민만 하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완산칠봉 가면 목사님들이 좋은 일은 하려고 안 하고 어떻게 설교를 잘할까 써갖고 와서 줄줄 외고 앉았어요. 그래서 목사님들이 이렇게 써갖고 와서 외워갖고 설교를 하시는가 보다 그랬는데, 우리 한 목사님은 참 옛날 지금은 안 하시지만 한청년 하시면서 데모도 많이 하시고 역경도 많이 겪으시고, 딴 목사님들은 그렇게 못해요. 근데 어떻게 자기 몸을 던지면서 희생하시면서 그 시달리면서 그 일을 하셨습니까? 그래서 저도 교회 처음에는 아이고 어떻게 할까 했는데 나와서 보니까 한 목사님은 진짜 하늘에서 내려주신 목사님이시고, 따라서 이 목사님도 역시 마찬가지고, 누구든지 잘 살고 싶고 편하게 살고 싶으지 힘들게 살고 싶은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. 그런데도 두 분은 진짜 사람다운 사람, 어려운 사람 다 대신해서 앞서주시고, 응?
아니 누가 그러겠습니까? 그런데 교인 우리 고백 식구들도 따라서 같이 하고 같이 힘들어도 같이 하고 교일도 잘하고 열심히 다니고, 한 목사님 참 진역 사실 때 모다들 뭐 저런 일을 하고 진역을 살아 그랬어요. 근데 진짜 지금 현실에 돌아왔어요. 한 목사님이 앞장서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한국이 사람들이 헐말하고 살지, 옛날에는 헐말도 못했지 않아요? 헐말하고 이제는 참 이북하고 왕래도 김정일도 오고 가고 하게 되었습니다. 참 생각하면은 저도 이 고백교회를 참 다녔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처음에 나올 때는 사람들이 수많은 평화동에 교회도 많은데 장성동에 <laughs> 교회도 많은데 뭐들어 고급 완산동까지 멀리 다니라고 애를 쓰냐고 하는데 제 마음속에 아, 뜻이 있으면 길이 있겠지 하고 다녔더니 역시 제 마음에 쏙 드는 교회 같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우리 교회 식구들도 참 서로 속마음은 어쩔랑지 몰라도 제 마음으로는 이렇게 다 볼 때 다 예쁘고 사랑스럽고 믿음직스럽고 진실되고 어쩌면 참 그렇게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참 교회 못 나올 때는 형제간들을 친척들은 안 보고 싶어요. 근데 왜 그렇게 교인들은 보고 싶어요? 아니 친척들은 행사나 있어야 만나지 교인들은 주일마다 만난 게 안 볼래도 안 볼 수가 없어요. 진짜. 그래서는 아이고 감기 들릴까미 나오도 못하고, 그래서 감기 들어서 나오도 못하고 그래서 제가 이름을 주소를 전화번호 번호부를 보고 이름을 다 쓰면서 교회 식구들을 얼굴을 떠올리면서 기도를 했어요. 그랬더니 마음이 보고 싶은 마음이 기도하면서 얼굴을 봤으니까 그 마음이 좀 사그라들더라고요. 그거는 노집사가 살아생전에 교인들을 위해서 등산을 가면서도 아, 뭔 생각하시오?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요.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것을 이어받아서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아멘.
그리고 저는 그래서 제 마음으로는 아이고, 교인들은 나 늙은 나를 뭘로 알을까? 근데 나 혼자 교인들을 짝사랑하고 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아, 근데 수련회 가서 본 게 진짜 이 늙은 이 쭈글쭈글 얼굴에 <laughs> 뽀뽀 세례를 하는데요, 수도 없이 하더라고요. 응? 하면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계셔주세요. 건강하게 그 소리 하면서 수도 없이 뽀뽀를 해서 제가 참, 아, 우리 고백 식구들이 이만큼 참 사랑이 많고, 응? 정이 많고 진실된, 아니 생각해보세요. 이 늙은 얼굴이 뭔 뽀뽀를 하고 싶겠어요. 그렇지만 수도 없이 이쁜 얼굴로 뽀뽀를 하면서 그래서 그때부터 힘을 내서 더 잘 견뎌보자 하고 그 뒤부터 밥을 잘 먹었더니 몸이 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참 고백교회 나올 때는 참 처음에 봄에 나올 때는 한 발짝 뛰고 쉬고 한 발짝 뛰고 쉬고, 아이고 가까운 데 교회도 많은데 왜 저러고 다니냐 사람들은 그래요. <laughs> 우리 친척들도 아니, 아, 그 교회 가까운 교회 좋은 교회도 많은데 장로교회 다니지 왜 그러고 다녀? 그러고 그래도 제 마음은 흔들리지 않았어요. 그랬더니 진짜 우리 고백교회를 다니기를 잘했습니다. 이제 참 두서없이 말을 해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다 하는 날까지 한 목사님, 이 목사님 우리 교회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열심히 힘차게 웃음 웃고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덕분에 삽니다. 진짜 사랑합니다. <laughs> 있고, 응? 모래밭도 있고 평범한 길도 있잖아요. 사람들이 세상살이 하다 보면은 참 고생도 하고 슬픔도 있고 애통도 있고 충격도 있고 별일이 다 많아요. 그래도 그 기간을 겪고 나면 왜 참고 사냐? 사람이 도와주도 못해요. 하나님이 도와주심이 믿습니다. 제가 왜 그걸 느꼈냐면 제가 몇 년 전에 굉장히 힘들었거든요. 이 카텐을 못 열었어요. 아무리 더워도 여름에. 그랬는데 이 고백교회 그 가까운 교회 가서 해도 돼요 기도를. 그런데도 무릎도 아파서 못 걷는데도 40일을 작정 기도를 하고 쩔룩거리고 이 교회에 와서 꼭 기도를 했어요.
아, 그랬더니 하나님이 보여주시더라고요. 아, 너는 고백교회까지 다니면서 기도한 게 너 무릎도 낫게 해주고 카탱도 열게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때부터 카탱을 열어놓고 자고 열어놓고 공기도 마시고 그랬어요. 그게 여러분들도 살면서 참 어려운 일이 많을지 압니다. 부자 사람은 부자대로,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대로. 그렇지만 그 역경을 겪고 나면 하나님이 다 보호해 주시고 고백교회 식구들이 서로서로 이렇게 의지를 되게 아껴주시니 열심히 살기를 바랍니다. <laughs>